우리의 삶은 고통과 문제의 연속이라고 할 만큼 우리의 삶의 여러 문제들과 고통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 산재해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공감할 생각일 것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에게 그러한 문제와 그런 상황이 놓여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문제들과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나의 힘으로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을 통하여 그리고 내가 가진 힘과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이 상황을 모면해보고 보다 좋은 방향과 좋은 모습으로 바뀌기를 또 노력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꼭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다른 사람에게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나는 그 사람을 바라보며 그 문제에 직면해 있는 그 상황들 속에서 어떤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내가 문제에 직면해 있던 그 상황과 동일한 마음으로 그 사람의 문제와 여러 가지 환경들을 바라보며 같은 마음으로 아파하며 공감하십니까? 아니면 나와는 다른 모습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며 삶을 살아가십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자신을 사랑하려고 노력했던 그 모습과 동일한 모습으로 남을 바라보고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내가 해야 될 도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넉넉치 않아서 그렇게 되지 못하는 상황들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적어도 그 사람을 바라볼 때에 나와 동일한 마음으로 그 상황들을 바라보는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을 통하여 그 문제와 내와 동일한 선상에 같은 모습으로 그 상황들을 온전하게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해서 우리의 고통과 우리가 직면한 문제와 동일한 모습으로 상대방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참 많은 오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의 문제나 나의 어려움은 무엇 때문에 도대체 이것이 생긴지 모르겠다. 나에게는 이 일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인데 왜 이 문제가 나의 가운데 펼쳐져 있을까 하며 한탄하지만 남에게는 저 사람은 진작 그렇게 될 줄 알았다. 어떻게 죄를 지었기에 저러한 문제가 직면해 있을까? 라는 생각들을 가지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이해하는 문제에서도 우리는 다릅니다. 나에 대해서는 그래, 그럴 수 있지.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상황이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나를 다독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바라볼 때에는 어떠합니까? 아주 엄격한 잣대로 그건 그래선 안 되는 거야. 그러지 마. 그러면 결코 안 돼. 라며 나에게 다가왔던 그 기준과는 다른 모습으로 상대방을 또 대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예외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이런 죄를 지었지만 나는 아니지요. 저 사람은 이런 불행이 있지만 나는 아니지요. 저 사람은 저런 잘못을 하고 삶을 살아가지만 나는 아닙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의 불행과 아픔들이 나에게는 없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잘못된 기도를 우리는 때때로 드리기 쉽습니다. 살아가는 순간 속에 일어나는 문제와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아니기를 바라는 나의 존재라 생각하는 것처럼 이 선을 긋고 넘어선 사람들은 나와 다른 사람으로 구별하며 그 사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은 이러한 생각에 어떻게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에는 날 때부터 어두움을 가지고 태어난 맹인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첫 질문은 무엇입니까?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죠. 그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왜 이 사람은 불행해졌습니까? 라는 까닭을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와 생각에 대해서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9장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누구의 죄인지, 불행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었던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이 아니며 그 맹인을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문제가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보이실 하나님의 일이 중요한 것이겠죠. 그러면 그 예수님이 이 맹인을 통하여 보여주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연약한 사람을 제자로 삼으시고 그리고 새 사람을 입히셔서 부르고 보내시는 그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비록 그 당시 천대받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 즉 무가치한 존재였던 맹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만지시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맹인에게만 사랑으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 삶의 목적이 분명히 모든 사람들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9장 4절의 상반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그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4절 말씀 가운데에 내가 하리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라 하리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도 함께 그 사역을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해도 되고 말도 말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될 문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맹인의 원인과 죄의 책임의 여부라는 지나온 어두움에 집중한 제자들의 시각과는 달리 이 존재가 누구를 만나고 어떻게 변화되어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라는 생명의 움직임에 예수님께서는 집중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자, 즉 날 때부터 죄로 말미암아 어둠밖에 보이지 않았던 무가치한 인생을 살아갔던 자가 한 인격체로 주님이 다가와 만나 주시고, 그리고 태초에 사람이 창조되어지는 그 모습처럼 사람을 빚듯 보이지 않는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 다시 새롭게 창조되도록 말씀으로 명하시며 또 보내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보냄 받은 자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일을 분명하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된 존재를 통하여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루하루 매 순간 그 일을 감당하며 우리의 신앙의 믿음들은 날로 날로 자라나며 굳건하게 하시고, 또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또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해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데, 이 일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맹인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보게 하시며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자로 살아가는 놀라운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삶이 예수님께서 자신은 빛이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처럼 우리의 삶도 세상의 빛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예수님과 성령님 그리고 사도들을 통하여 그 일을 감당하셨다고 한다면 오늘 나는 하나님의 주신 이 말씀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리고 그 이름으로 모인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하시고자 원하고 계십니다. 비록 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보시기 심히 좋았던 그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잃었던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고 구별되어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부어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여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맹인에게 진흙을 바르는 것으로 기름 붓는 것을 분명하게 대신하셨던 겁니다. 그 기름 부은 자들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이루기 위한 방법처럼 말입니다. 새롭게 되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천대받고 무가치한 존재가 하나님께서 바르시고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보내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그것 말입니다. 본문 우리 7절의 말씀을 함께 읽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말씀 속에서도 분명하게 나와 있는 그 뜻처럼 실로암의 의미, 보냄을 받았다라는 의미처럼 새롭게 변화되어 새 삶을 살아낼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서부터 계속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를 보내신 이라는 말을 통해 예수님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맹인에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도 꼭 같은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 맹인을 그저 순식간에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시고 바르시고 보내시는 일을 통해 맹인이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다라는 것을, 그리고 보냄 받은 자는 그 보낸 이가 하라는 대로 행하여야 한다는 것을 그 맹인의 일을 통하여 보여주고 계셨던 겁니다. 실제로 본문 7절과 11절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이 맹인은 아주 짧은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하라는 명령대로 그대로 수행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고 그 일을 예수님께서 철저히 순종으로 감당하셨던 일을 맹인 역시도 감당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 보냄을 받고 말씀 그대로 철저히 순종하며 감당해야 하는 사명을 자기도 모르게 말입니다. 이는 이 맹인을 고치는 사역을 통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했듯이 나의 가르침, 나의 뜻을 받아 알고 배운 너희는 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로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삶, 세상의 빛이 되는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거듭남을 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바르고 부어진 존재로 주님 안에서 새롭게 우리가 보냄받은 자답게 세상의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라는 요한복음 1장 4절의 말씀처럼 어두움 가운데에 빛이 되시어 자신의 생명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만나 새 생명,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던 맹인의 삶처럼 우리의 삶도 빛 가운데 빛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고 깨달으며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세상에 보냄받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그때 사람들은 분명하게 반응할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도 오래도록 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났었을 때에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자녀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고 했을 것입니다. 우와, 몰라보게 컸구나. 분명 너가 맞냐? 인물이 훤해졌네. 라는 인물들을, 말들을 내가 하기도 했고 들고 자녀들을 통하여 듣기도 했을 것입니다. 본문 8절과 12절은 맹인이 눈을 뜨고 난 후에 그 사람을 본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이 사람 구걸하던 사람 맞아? 그 사람 맞아? 아니야, 그 사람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비슷한 사람인 것 같은데? 명절 때 얼굴과 그리고 분위기가 바뀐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서로를 못 알아본다라고 말합니다. 하물며 주님으로부터 얻은 새 생명 그리고 새 삶은 이와 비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진정 변화하는 것도 변화할 수 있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맹인은 예수님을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똑같이 반복적인 행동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점점 점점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늘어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과는 더 뒤에 있는 내용의 본문이지만 9절에 계속해서 나와 있는 이 사람의 변화된 심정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 사람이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 그리고 주님이라고 말을 바꾸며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맹인이 예수님을 만났고 그로 말미암아 새 생명, 새로운 삶을 부여받았으며 그 삶을 순종으로 살아가게 되었고 마침내 이러한 삶을 통해 자신의 신앙이 형성되어져 갔던 겁니다. 즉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이와 같은 첫 신앙을 가졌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저 말씀 한 절, 찬양 한마디, 기도 한 문장도 내 스스로 내뱉기 어려워 그저 따라하기에 급급했던 그 어린 아이의 신앙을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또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살아감으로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해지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하여 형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일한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함과 동시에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며 나의 삶을 삶으로 간증하며 나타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만나기 전 어두운 가운데 있었던 나에게 빛으로 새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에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셨고, 기도함으로 나와 대화하여 주셨고, 또 성령으로 능력이 되어 주셔서 보냄받은 자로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내 삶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산 믿음이 되어 주시는 역할을 날마다 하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은 분명 맹인의 눈 어둠의 죄는 누구인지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맹인이었던 그 이유를 묻지 않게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과 배경과 조건과 인생의 환경과 고난과 문제, 그리고 우리 삶과 함께 당장의 죽음의 문제가 직결해 있는 삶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말미암아 얽매이지 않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러한 문제로 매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보냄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여러 어려움과 문제들 속에 도대체 그 이유, 그 문제가 일어난 이유, 그 고난이 나에게 주어진 이유, 그 삶의 형편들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것을 알아낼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그 삶을 통하여 나의 삶의 목적은 성령님을 통하여 더욱더 분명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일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에 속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내가 너와 함께 하길 원한단다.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들이 있는데 너가 나의 일을 들어주고 그 일을 해내주지 않겠니? 변화된 모습으로 나와 함께 일하자라고 말입니다. 눈을 씻고 오라는 단순하지만 명확하고 확실한 명령 앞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살고 계십니까? 맹인은 예수님의 말에 두말 없이 순종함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도 주님의 그 사역을 위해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으로 나아가고 나아가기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밤이 오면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 열려있는 이 시간, 말씀이 들리는 이 시간, 기도하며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이 시간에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나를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길 원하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기를 최선을 다하여 삶을 살아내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이 공동체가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일이 어떤 것인지 묻고 씨름하시고 기도하시며 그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역을 위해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고 부르시며 우리 삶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십니다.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과 함께 그 모든 사역들을 힘차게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